그래서 그 그리스 자체는 사실은 굉장히 척박한 곳입니다. 그리스는 농사를 짓기에는 비가 충분히 오지 않고요. 농사를 짓기에는 그리스는 평야지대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 사람들은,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항상 우리가 조건이 좋다는 것이 꼭 좋은 게 아니다. 좋은 게 꼭 좋은 게 아니다. 비도 많이 오고 농사지을 땅도 충분했으면 그리스는 그냥 그리스라고 하는 국가에 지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환경이 척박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리스 사람들은 밖으로 뛰쳐나갔다. 그래서 결국 지중해 세계를 주도하는 그런 세력이 될 수 있었다 하는 것. 그러니까 물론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조건이 나쁘면은 좌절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용기 있고 지혜로운 사람들이라면 조건이 나쁠수록 오히려 거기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그 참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페리클레스, 소크라테스, 아테네 이렇게 세 개의 단어를 늘어놨는데 그리스의 전성시대를 열었던 것은 아테네의 민주주의 정치가 잘 되었던 페리클레스 시대의 일이죠. 그래서 페리클레스 조각을 여러분에게 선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를 그리스답게 만들었던 것은 그 이후 세대의 인물인 소크라테스와 같은 철학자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의 두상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그들의 문화가 화려하게 빛났던 곳이 바로 아테네죠. 이거는 이제 아테네의 밤 경치 사진인데 멋지죠. 여러분도 이 다음에 꼭 아테네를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넓지 않은데 거기에 고대 문화의 흔적이 역력히 남아있고 여러분들이 읽은 책과 또 이렇게 강의에서 들은 지식들을 바탕으로 해서 생각해 본다면 아마 고난을 뚫고 뭔가 새로운 경지를 연다는 것이 이런 것이었나 보다 하고 좀 짐작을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사진을 여러분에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 하면 그리스에서도 상대적으로 조건이 좋았던 스파르타와 상대적으로 조건이 나빴던 아테네가 바로 중심적인 역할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왼쪽 지도에 보면 우린 지금 지식혁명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군사적인 이야기를 말하고 있지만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문화에 있는 거예요. 과학에 있는 거예요. 학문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표시를 보면 가로로 왼쪽 지도를 보시면 세로로 빗줄이 그어진 것은 펠로폰네소스 동맹이라고 하죠. 또는 스파르타 동맹이라고 합니다. 그 스파르타와 가까웠던 도시국가들을 표시한 거고요. 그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무늬가 쳐진 것은 아테네와 가까웠던 나라들, 아테네 제국 또는 아테네 동맹국들을 표시한 거죠. 그러니까 교역에 활동했던, 교역에 주로 참여했던 그리스의 국가들은, 도시국가들은 다 아테네 편이에요. 그리고 농업에 종사하면서 외부의 침략에 용감하게 맞섰던 것은 주로 스파르타 중심의 펠로폰네소스 그런 동맹 국가들입니다. 그런데 그게 영 성격이 달랐다는 거죠. 우선 아테네 사람들은, 아테네 동맹은 민족부터가 달라요. 이오니아 사람들이에요. 스파르타 쪽은 도리스 사람들이고요. 정치 체제가 완전 다르죠. 스파르타 경우에는 몇몇 귀족들이 권력을 장악한 올리가키, 즉 과두 정치였죠. 반면에 그리스 쪽은 민주정치였죠. 산업도 완전히 다릅니다. 스파르타는 자급자족을 하는 농업 중심의 사회, 아테네는 상공업 중심으로 주로 해외 무역이 발달했다. 아까 지도에서 보신, 앞장의 지도에서 보신 그런 그리스의 식민지라고 하는 건 다 아테네와 그 동맹 국가들의 식민지입니다. 그러니까 군사도 아테네 동맹에서는 해군 중심, 스파르타는 육군 중심이죠. 그러니까 문화도 스파르타는 뭐 문화라고는 했습니다만 주로 전쟁의 문화죠. 군사가 발달했고 아테네에서는 학문과 예술이 크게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테네의 정치를 보면 직접 민주정치죠. 직접 민주정치이고 거기서는 16살 이상을 먹은 성인 남자, 16살이 성인입니다. 성인 남성 시민들이 참정권을 갖고 여성은 제외, 노예도 제외, 외국인도 제외가 돼요. 그럼 여러분, 그 당시에 아테네에 참정권이 있었던 사람들은 아테네 전체 인구의 얼마쯤 됐을까요? 이건 아마 5분의 1 미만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아테네 거주자들 중에 뭐 10에서 20% 정도가 아테네 시민으로서 정치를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노예가 없었더라면, 외국인이 없었더라면 그 정치가 아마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 민주정치라고 하지만 사실 아테네의 시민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하면 중산층 성인 남성들이었던 겁니다. 오늘날의 민주주의하고는 물론 상당한 거리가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 기원전 5세기, 지금부터 2500년 전, 2600년 전의 일이라고 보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그 2500년, 600년 전에 그런 식으로 전체 인구의 10%, 20%가 직접 정치에 관여할 수 있었던 나라는 이 아테네와 아테네 동맹 국가가 유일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이 결국 오늘날의 우리 문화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구가 다 그렇잖아요. 민주주의를 추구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결국 그 영감을 주고 있잖아요. 고대 그리스가. 그것은 결국 그 문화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가, 후대에까지 얼마나 큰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에게는 전쟁이 또 있었던 겁니다. 전쟁이, 그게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하는 전쟁이 있었던 거죠. 그 전쟁의 기본 성격은 뭐겠습니까? 그것은 페르시아와의 전쟁입니다. 왜냐하면 페르시아는 육군 중심의 아주 강한 세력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페르시아가 토대로 하고 있었던 오리엔트 지역은 과거로부터 문명이 발달했던, 문화가 발달했던 그런 지역이잖아요. 결코 그리스보다 후진적이라고 말할 수 없었죠. 사실은 그 지역이 선진적이었던 거죠. 원래대로 하면 기원전 7세기가 될 것 같으면 페르시아나 이집트가 그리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선진 지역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리스는 지중해 무역을 통해서, 여기서는 주로 아테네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결국 엄청난 세력으로 자라났던 거고, 그렇지만 페르시아의 군사력 앞에서 그리스가 견디기 힘들었기 때문에 스파르타와 아테네가 때로는 힘을 합쳐서 페르시아와 싸움을 벌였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그리스의 지중해 장악력, 그리스의 우위가 상당 기간 동안 보장이 됐다. 그러나 그런 다음에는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또 싸우게 되죠. 거기서는 이제 결국 아테네가 지게 됩니다. 그래서 해외 무역 중심의 그리스 국가들이 결국은 힘을 잃게 되는 거죠. 스파르타가 아테네를 이기게 되니까요. 정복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해상국가 그리스의 운명은 비참하게 끝나는 것인데요. 그런데 바로 그 그리스에는, 아테네는 망했지만 그리스에는 망하기 전에 아테네에 위대한 문화유산이 있었고 그것이 결국 살아남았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표에 보시는 것처럼 왼쪽 표를 보시면 맨 왼쪽에 기원전 500년부터 기원전 대개 300년까지 여러 철학자들이 등장합니다. 그게 이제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죠? 피론, 에피쿠로, 이렇게 이 사람들 이른바 우리가 서양의 고대 철학자라고 하잖아요. 이게 다 그리스, 아테네 계열의 학자들입니다. 이것이 결국 아테네가 지중해 무역을 독점하던 시기에 나온 학자들입니다. 그걸 철학이라고 했는데 철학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우린 지금 지식혁명의 차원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필로스와 소피아를 합쳐서 philosophy라고 하는 거죠. 필로스란 말은 다 한 번쯤은 여러분이 어디서 들었을 거예요. 필로스란 말은 사랑하다, 애호하다, 아끼다, 좋아한다 그런 뜻이고요. 소피아라는 거는 지혜라는 말입니다. 즉 지혜를 사랑하는 행위, 그것이 바로 철학이라는 거죠. 즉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를 탐구하는 것이 바로 철학이다. 그 말 자체가 그리스 말이고요. 그러한 말을 가지고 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런 행위를 하고 있었던 것이 고대 그리스인들이었다. 그 문화가 살아남았다. 나중에 로마로 전해지고 서양 여러 나라로 전해지고 그 다음에 전 세계로 퍼져가고, 그것을 지금 왼쪽에 표가 그려주고 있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그때 그 아테네의 학당이죠. 그런 철학자들의 모임을 상상해서 그린 서양의 그림입니다.